자, 오늘은 스토리 접기 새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. 준비물은 고무줄 두 개, 그 다음에 눈알만 있으면 돼요. 눈알은 어, 큰 게 아니라 작은 거예요. 작은 스티커 작업되어 있는 거 준비하시고요. 자, 그 다음에 어, 먼저 새 접기를 할 때는 모서리를 어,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제가 바꿔서 할게요. 어, 모서리를 약간 어긋나게, 여기 중심 포인트 꼭, 꼭지 모서리가 약간만 어긋나게 해서 어, 접어주시, 반을 딱 접어주셔야 돼요. 왜냐하면 얘가 부리가 될 텐데 돌돌 이렇게 점점점 말면서 이렇게 만나서 갈 거예요. 그래서 조금만 어긋나게 해주시는 게 어, 하나, 하나의 포인트예요. 자, 이번에는 정말 딴, 조금 단단하게 한다 생각하시고, 단단하게, 단단하게, 어, 단단하게 한다 생각하시고 돌돌돌돌 말아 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만작업은 네, 요 끝이 보시면 너무 많이 남으면 오리가 돼요. 그래서 요 끝을 여기 부리가 될 부분을 조금 작게 남겨줘서 여기 보시면 착 이렇게 부리가 되게끔 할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가 새 머리가 될 거기 때문에 새 머리를 너무 크게 잡지 마시고 조금 아담한 사이즈로 한번 감아주시고 그 다음에 두 번 감아주셔요. 자, 그러면 어때요? 새의 얼굴 같아요? 자, 부리 모양이 됐어요. 이걸 입을 벌리고 있는 모, 소, 모양으로 해도 되고, 응, 입을 닫고 있는 모양으로 해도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얘를 날개가 필요하겠죠? 얘를 조금 안으로 집어넣으면서 날개가 조금 더 날아가는 느낌이 낼 수 있게끔 조금 더 머리보다 높이 올려주시는 게 또 포인트예요. 그리고 살짝 돌리면서 날개가 날 수 있게끔 이렇게 잡아주시고 얼굴하고 거의 같은 위치에 잡아서 고무줄을 한 번, 두 번 튕겼습니다. 자, 그렇죠? 그 다음에 얘를 날개를 날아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눈이 필요하겠죠? 네, 스티커 떼고, 네, 스티커 떼셔 여기, 어구, 여기에 보시면 눈을, 자, 앞에서 보기 너무 큰 눈을 하면 오리가 되니까 짠, 이렇게 해서 번, 음, 새가 되었습니다. 네, 날개 펴고 있는 새예요. 새 완성.